기준을 삼고 있습니다. 예, 먼저 0545님 전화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모창 김준수 씨랑 바비킴 모창을 준비했습니다.
예. 시작해 보세요.
웃는다 또 어제처럼 난 숨긴다 아무 일 없는 듯 이젠 갖고 싶어 사랑을 죽을 만큼 한 적이 있나요?
오,
단 한 번만, 단 한 번만 제발 돌아봐요.
알겠습니다.
소리쳐. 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비슷하게 하시네요. 굉장히 비슷하긴 한데, 약간 좀 애절한 김준수의 느낌이 조금 부족했어요. 바비킴이요?
사랑이란 놈 그놈 앞에서 언제나 난 늘 웃음거릴 뿐. 사랑해 널 사랑해 불러도 대답 없는 멜로디.
이번엔 6397님, 여보세요?
KBS 주차 정산기입니다.
KBS 주차 입구 얘기하는 것 같죠?
네.
예, 한번 들어볼게요.
네네.
예, 예.
기계.
네.
정산이 완료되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영수증 필요하신가요?
네, 네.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다음 갈게, 다음.
이수지 그 SNL에서 하는 피부과 상담실장님입니다.
예. 이수지.
안녕하세요. 스마일 클리닉입니다. 박명수 고객님 안쪽으로 모실게요. 제가 볼 때 박명수 고객님의 목소리는 겉은 바삭하지만 속은 촉촉한 촉촉한 초코식 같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저와 10회만 함께 하시면 너무 만족하실 거예요. 네. 저희 원장님 정말 잘하십니다. 네.
오.
오은영 박사님인데요.
오은영 박사, 오은영 박사. 예, 예. 오은영 박사 갈게요. 예.
잠깐만요. 우리 라디오쇼 청취자들은요. 말하는 대로 됩니다. 못한다 못한다 하면 못하고요. 잘한다 잘한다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오, 좋다.
다음에 이영애 씨 성대모사 짧게 하는데 우리가 기억하는 옛날 이영애 씨 말고 최근 그 SNS에 광고 나오시는.
이영애.
안녕하세요. 이영애예요. 제가 자꾸 막 광고로 나와서 정말 죄송해요. 그런데 어쩌겠어요. 영혼을 갈아서 만들.
4516님 전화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그 일본 저기 음지에 있는 아저씨, 네.
일본 야쿠자 아저씨들.
네네, 네네네, 네네, 그렇죠.
예, 한번, 뭐, 이건 뭐 재미로 하는 거니까. 일본 야쿠자 아저씨들 한번 들어볼게요. 예.
おい、お前、パクさんですね。 박명수ですね。저쪽을 원하라. 自分のこと、自分のことでしょ。だから考えてみる원하라。내가 독도와 전쟁韓国전이다.
이번에 홍콩 가, 홍콩.
冇話踢東嘅，踢東城嘅，走成嚟你做地嘛，係講計死我嘛，就講啦，就對嘴啦，咪對啦。
네네, 뭐 그 정도. 이태리 한번 가볼까요? 이태리?
이태리 갑시다, 이태리.
Mamma mia, salvatore, petero, pepettino, patatino, amma, petero, petero, albatore, pepe, papaine, pita, chita, machita.
태국 아니에요, 태국? 자, 마지막에 미국 할렘가 남자?
I don't give a shit about you, man. I'm talking about you. I'm talking about the MONEY, the dream one that I love one. That's what I'm talking about. You stand there and I'm talking, and I am the one that I... 광동 오면은 생각해.
자, 3754님 전화 주셨습니다. 전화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그 옛날 드라마 베토벤 바이러스의 그 배우 김명민의 강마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예. 아, 알죠, 알죠. 예, 김명민 배우는 뭐 진짜 훌륭한 정말 연기를 너무 잘하는 분인데.
예.
자, 베토벤 바이러스 뭐 이렇게 똥덩어리 뭐 그런 거 하셨던 그 장면 맞죠?
네. 예, 맞습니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같은 사람들 세상에서 뭐라 한 줄 알아요? 구제불능, 민폐, 걸림돌. 많은 이름들이 있는데, 난 그 중에서도 이렇게 불러주고 싶네요. 똥, 떵, 어, 리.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그 김광석 성대모사 하겠습니다.
한번 더 들어볼게요. 예, 해볼게요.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이에게 시와 노래는 내 달픈 양식, 아무도 매지 않는 암흑 속에서 조그만 읊조림 커다란 빛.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느낌은 있어요. 느낌은 있어요. 다른 노래로 한 번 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또 하루 멀어져 간다. 내 꿈은 담배 연기처럼 작기만 한 내 기억 속에 무얼 채워 살고 있는지.
처진다. 자, 이번엔 2857님 전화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문세윤 씨가 따라하는 저팔계를 준비했는데요.
아, 문세윤 씨가 따라하는 저팔계.
네.
문세윤 흉내내는 저팔계 들어볼게요.
페계도사님, 페계도사님, 저희 아버님이 연세가 많으셔서 몸이 안 좋으셔서 그러는데 어떤 걸 드셔야 몸이 건강해지실까요? 역기 드셔.
9455님 전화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일단 창문 닦는 연기부터 해볼게요. 창문 닦는 소리.
창문 닦는 소리. 이건 어차피 싱크로로 가겠네요. 창문 닦는 소리 들어볼게요.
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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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습니까?
굉장히 좋았어요. 연기 좋네요.
감사합니다. 두 번째 가도 될까요?
예, 예. 예, 예.
슈퍼마리오 거기에 점프 소리 잘할 수 있어요.
점프.
네.
예, 들어볼게요.
해볼게요.